대학 입시의 트렌드가 계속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었지만 특히나 최근 5년간 2020년부터 현재 2025년까지 정말 급격한 변화를 겪었는데요. 2020년에 팬데믹을 겪으면서 test optional로 바뀌는 학교가 굉장히 많았잖아요. 요즘에 이 standardized test를 다시 reinstate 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지긴 했지만 그때를 계기로 SAT와 ACT에 대한 중요도보다는 다른 EC라든지 에세이에 더 큰 비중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수가 있고요. 2023년의 경우에는 Affirmative Action이 폐지되면서 소수 인종들에게 주는 어느 정도의 특혜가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는 인종 말고 학생들의 재정적인 상황, 환경적인 상황이 학생 전체의 비율을 구성하는데 큰 요소로 자리를 잡았다. 그리고 이제는 AI가 등장함으로써 에세이에 대한 평가가 더욱더 복잡하고 자세해졌는데, 그렇기에 학생들이 에세이를 쓰실 때는 진짜 자기의 이야기, 디테일한 자신의 일화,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런 급격한 트렌드 변화에 잘 적응하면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